너 없는 하루가 이렇게 가요. 어떻게 잊어요 내가 어떻게 그댈 잊어요. 힘없이 그대를 다시 불러요. 이제와 그대를 내가 이렇게 그대를 내가 바보처럼 나 한 번 더 웃어요. 사랑을 버릴 거라고 아픔을 잊을 거라고 버릇처럼 나 한 번 더 울어요.
난 내 아이 7년을 기다렸던 내 아이를 잃었어. 그리고 10년을 같이 산 남자가 내 등 뒤에 차가운 비수를 꽂았어. 그래서 미칠 것 같다고. 죽을 것 같다고! 당신이란 사람 이제 내가 싫다 정말. 이혼해준다고. 내가 이제 당신을 더 이상 못 봐주겠어.
당신 오늘은 혼자 있고 싶을 것 같아서 소리 데리고 영선이 집으로 가요.
한 대는 날 배신한 죄, 또 한 대는 날 모욕한 죄야. 한지숙 씨, 한때는 내 하늘이었던 남자가 당신의 그 이기적인 사랑 때문에 당신 앞에서 마누라한테 개망신당하고 처참하게 무너지는 꼴을 보니까 어때요? 당신들이 하는 사랑이 바로 이런 거야. 나 오늘부로 강철수란 남자 쓰레기통에 버릴게요. 당신 가져요.
오빠랑 오늘 법원 갔다 왔어. 이제 모두 끝났다.
여보세요? 영희야? 영희야?
그래, 나야. 도희야, 나 오늘 우리 한별이 얼굴 보면 눈물이 날 것만 같아. 그래서 볼 자신이 없다. 너무 미안해서 제대로 지켜주지 못해서.
너 괜찮아? 어디니? 내가 갈게 지금. 집이야?
아니야. 도희야, 우리 한별이 좀 부탁해. 마음 정리되는 대로 데리러 갈게. 우리 한별이 앞에서 이제 씩씩하고 당당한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 나.
그래, 알았어. 밥 잘 챙겨 먹고 무슨 일 있으면, 아니, 너무 힘들면 전화해. 한별이 내가 잘 데리고 있을게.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 거지? 네 맘 알아. 그러니까 한별이 생각해서라도 얼른 추스려. 몸도 마음도 더 이상 제발 아프지 말고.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안 받으면 경찰서에 바로 신고하려고 했는데 어디에요 지금?
지호 씨, 오늘 나 좀 데리고 어디든 가줄 수 있어?
Of course! 달나라가 아니라 별나라라도 갈게요. 거기 꼼짝 말고 있어요. 두 발에 터보 엔진 달고 바로 달려갈게요.
여보세요? 철수 오빠.
어, 영희구나. 너 어디야 지금?
오빠네 동네 빵집 앞 공중전화.
너 거기 꼼짝 말고 있어. 오빠가 눈썹이 휘날리게 달려갈 테니까.
응.
엄마, 어머니, 저 좀 잠깐 나갔다 올게요.
도희야 어디 가니? 일이 밀렸다고 알타리도 안 다듬고 올라가더니만.
아, 예. 한별이 유치원에 가요.
아니 왜? 한별이가 또 어디 아프다냐?
아니야, 엄마. 생각해보니까 한별이랑 피자 사주기로 약속했던 걸 깜빡했어. 지난번에 한별이랑 피자 먹고 웨딩센터 구경시켜주기로 했었거든.
나도 피자 좋아하는데.
<laughs> 어머니, 제가 한 판 포장해 올게요. 두 분이 저녁 드세요. <laughs> 저 광태 씨랑 같이 갈 거거든요.
아이 그런데 그런 말을 왜 지금에서 하는겨?
아, 깜빡했다잖아요.
저 다녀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조카를 끔찍히 위하는 거 보면 아이를 엄청 좋아하는 건데 우리 아들이 씨 없는 수박인 건지 원천적으로 밭이 부실한 건지 원. 한별내 좀 잠잠해지면 둘 다 병원에 데리고 같이 한번 가봐야겠어요.
그 자식 상팔자라는데 지들이 괜찮다면 괜찮은 거예요.
아, 그거야 사돈이 아들도 딸도 다 있으니까 배불러 사는 말이고요. 그래도 자식은 하나 있어야죠.
아니 시방 알타리를 다듬는 거예요. 깎아버리는 거예요 시방.
어머 깜짝이야. 사돈, 저는 배추가 전문이지 알타리는 비전문이에요.
아이고 배추 뒤비지는 소리하고 있네. 아이고.
어우, 정서의 차이랑 교양의 차이가 심해도 너무 심해. 어우, 놀래라.
어디 가고 싶어요? 우선 어디 좋은 데 가서 이른 저녁 먹고 그 다음엔 천정이 전부 유리로 돼 있어 밤하늘에 달과 별들이 보이는 카페에 가서 시원한 흑맥주 한 잔. 어때요?
오늘 나 법원에 갔다 왔어.
자고 싶다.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저 푹 자고 싶어. 한 한 달쯤 그렇게 푹 자고 나면 모든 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있을까?
지금부터 아무 말 안 시킬 테니 푹 자요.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자요. 핸드폰 좀 줘봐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 같은 남자라서 용서 마요. 미워해요. 다시 그댈 울릴게요. 모른다고 처음 본다고 그렇게 외면해요. 내 사랑이 또 한 번 쓰린 상처 줄까 난 두려운걸요. 사랑은 차가운 시련 쓴 아픔일 뿐 해도 안 해도 결국 후회만이 남겠죠. 사랑은 눈물의 시작 다 알면서도 내 가슴이 제멋대로 다시 그댈 원해요.
아유, 일어났어요 우리 순한 애기.
여기가 어디야?
조용히 잘 수 있고 쉴 수 있는 곳이에요. 아는 고객분이 하는 펜션인데 비수기고 주중이라 아주 조용해요. 난 같이 저녁만 먹고 올라갈게요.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푹 자요. 알았죠? 그리고 언제든 올라오고 싶을 때 전화해요. 데리러 올게요.
고마워.
한별아, 이 피자 먹고 고모랑 웨딩센터 가자.
정말요?
그럼. 그리고 저녁엔 우리 한별이 좋아하는 생갈비도 먹고.
우리 엄마는요?
어, 엄마는 저기 친구가 아파서 부산에 갔거든. 그래서 어쩜 오늘 못 올지도 몰라. 아니, 며칠 더 걸릴 거야.
나 혼자 어디 안 간다고 나랑 약속하고 도장도 찍었는데.
저기 있잖아. 한별이 친구 누구랑 제일 친해?
보람이랑 동준이요.
그래. 한별이 만약에 보람이랑 동준이가 아주 아주 많이 아프면, 그래서 한별이가 꼭 와줬으면 하고 부르면 갈 거야, 안 갈 거야?
갈 거예요.
그래. 친구끼리 아프면 서로 도와주고 위로하는 거지? 그래서 엄마도 간 거야. 아주 아주 친한 친구거든. 어서 먹어. 응? 가서 사진 찍는 것도 구경할까?
네.
<laughs> 어머, 신부님 너무 예쁘세요. 축하드립니다. 잘 좀 챙겨드리고. 응? 예쁘지? <laughs>
그래도 오늘은 철수 씨 곁에 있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자신 없어서 그 사람 힘들어하는 거 지켜보기가.
그치만 지금 이 순간 네가 그렇게 흔들리면 철수 씨는 어떡하니? 그 사람이야말로 널 위해서 모든 걸 다 버렸는데.
그래서 무서워. 그 사람의 상실감을 내가 다 채워줄 수 있을까? 그 사람이 나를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게 해줄 수 있을까? 자꾸만 두렵고 겁이 나. 나 때문에 그 사람은 가족들한테 거짓말까지 했어. 날 만난 게 대학 때부터였고 소리가 자기 딸이라고. 나 정말 무서워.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이 거짓을 안고 평생 살아야 하는 내가.
너 없는 하루가 이렇게 가.